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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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가! 가란 말이야! 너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아이, 절로 또 올 줄은 몰랐네요. 세상에 마상에. 울랄라 꿀랄라. 깰 수 있을 거예요.
Hello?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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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하군. 예, 말씀하십시오. 어잉? 예. 어잉? 여기 있네.
Hi.
채팅 금지 줄게요. 지금부터 욕하는 사람. 알겠습니다. 어? 그러네요. 깨끗한 방송을 위하여. 매너 채팅님 되게 매너 채팅을 중시하시는군요. 여기 있네.
Hello? Hello?
또 있어. <laughs> 건배요? 느낌이 안 좋아.
Hello?
그럴 줄 알았다. 아잉! 아야! <laughs> 바꿨잖아. 문 막았잖아요. 저기요? 토끼님? 님아 이러시면 안 되시죠. 아, 근데 이게 웃긴 게 막아도 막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막아놔도 와요.
Hi.
일로 이동합시다.
토끼 새끼. 토끼야, 토끼야, 토끼야. 부르기 귀찮아서 그냥 토끼라고 해요. 아! 어, 아이! 다치기 전에 와버리죠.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다치기 전에 와버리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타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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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 돼. 어디야? 어디야?
Hello.
어, 어.
Hello.
근데 나 좀 충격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랑 똑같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랑 똑같다는 건 정말 너무나 슬픈 일. 늑대. 폭신 줄 알았잖아요. 진짜 폭신 줄 알았네. 아, 왔어? 벌써? 벌써요? 벌써요? <laughs> 어떻게 왔니요? 제발 가면.
아, 안 돼요. 슈퍼파걸님 어서오세요. 와, 진짜 어렵다. 그러니까 뭐랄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느낌이? 뭔가 그, 어씨, 뭐야. 저 벌써부터 왔나요? 어씨, 깜짝이야. 늑대, 늑대. 아, 깜짝이야. 벌써 왔어.
Hello.
오랜만에 조용하니까 좋네요. 조용하네요. 아, 또 마우스가, 마우스가 안 보여요.
Hello.
늑대. 올 거면 오던가. 왜 대기만 하고 있어. 늑대. 늑대. 어, 천장? 아잉! <laughs> 타이밍 좀 봐. 고치고 있는데. 니마, 그 로보트도 변신 중에는 안 건들거든요. 마이님 어서오세요. 뭐야, 벌써 왔어? 로보트도 변신 중에는 안 건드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Hi.
늑대, 늑대, 늑대. 아이씨, 아이, 제발. 웃어. 여기 있다. 왔니? 오케이! 어이! 야, 이거, 이거 사기 아니에요? 방금 봤어요? 저거 어떻게 막어? 저거 어떻게 막아요? <laughs> 아니, <laughs> 방금, 방금 봤어요?
방금 저거 어떻게 막어? 그냥 처음부터 저쪽을 막아놓지 않는 이상 못 막아요, 저건. 그냥 처음부터 저기 막아놓는 거 말고는 못 막아요. <laughs> 방금 이거 보이자마자 왔죠? 그냥 진짜 보이자마자 왔어요. 와, 놀랬다 진짜. 여길 막아놓읍시다. 늑대. 어휴. 그건 아니야. 내가 지금 어저께부터 프레디 원부터 프레디 쓰리까지 깨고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어, 여기 있다. 늑대. 아, 뭐야? 일로 왔어요? 어, 세상에. 이게, 아, 안 돼. 틀렸어. 오디오가 고장났거든요. 안 돼. 제발. 세상에. 제발. 어, 천장. 틀렸어. 난 오디오 고치고 있거든요. 아씨. 들어왔어. 가. 가. 가란 말이야. 너 때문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Hello.
가. 가란 말이야. 두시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요?
두 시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가.
Hello.
가란 말이야. 가. 그, 그건 그래.
Hello.
설마 갔니? 설마 갔니? 어? 뒤로 갔어? 어? 잠깐만. 처음 봤어. 뒤로 갔어?
Hello.
어? 잠깐만. 광주님 어서오세요. 나 뒤로 가는 거 처음 봤어요.
Hi. Hi.
아, 또, 또 왔어.
Hi.
이거 계속 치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늑대. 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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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인데. 다섯 시, 여섯 시. 에이씨. 애땡이 무슨 말이에요? 난 그 말 처음 들어봤는데. 늑대.
Hello.
세상. 늑대.
Hello.
세상. 그런 말 하지 마. 스님님 어서오세요. 그런 말 하지 마. 애셔 형님 어서오세요.
Hi.
아, 태빈님. 늑대. 알겠어.
됐지? 어, 야, 가. 어휴, <laughs> 일로 왔다.
Hi.
인사. 이번엔 할 수 있을까? 될까요?
Hello.
늑대,
Hello.
늑대,
Hello.
늑대,
Hello.
늑대.
Hello.
계속 쳐줍시다.
Hello.
늑대. 그냥 누르는 게 답인 것 같아요.
Hello.
늑대. 있다. 늑대. 안 돼.
Hi.
또. 늑대. 프레디 일은 어저께 깼어요.
Hi.
사실 프레디 투도 어저께 깼어요. 어야야, 가. 갔다. 그래요? 고마워. 인사. 넷이요?
빨리요. 인사. 저것도 패턴이야. 다이님 어서오세요. 가. 어? 야, 안 돼. 안 돼. 문 앞에다가.
Hello.
아! 아. 아. 세상에. 일곱 시. 여러분 저녁 시간인가요? 맛있게 먹어. 늑대.
Hi.
늑대. 아, 그 그냥 차라리 가만히 있을걸. 차라리 가만히 <laughs> 가만히 있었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늑. 안 돼요. 안 돼요. 아, 올라왔어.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 틀렸어. 이거 들어왔으면 끝이야. 막았나? 막았어.
Hello.
운이 좋았네요. 가운데로 왔어요. 늑대. 가운데로 와서 살았어.
Hello.
늑대. 운이 좋았습니다.
Hi.
늑대. 왔다. 어이씨.
Hello.
늑대. 계속 돌리는 게 차라리 더 좋은 것 같아요.
늑대. 그래, 계속 불, 이게 부르면 온다니까? 늑대. 춤추는 것 같아요. 두 시요. 두 시. 괜찮은데?
Hello.
이게 적립식이었나요? 어? 천장 느낌이 아니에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다이아님 어서오세요. 뭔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제발 가라. 가.
Hello.
또, 또, 또. 가. 아, 천장! 아니야. 인사. 동방예의지국. 빨리요. 빨리요. 빨리요.
Hello.
여기 있다. 오케이.
Hi.
오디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Hi.
또 있어? 오케이. 좋아. 굉장히 좋아. 곰탱이님 어서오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주, 주여. 주여.
Hi.
오주 할렐루야. 오주 할렐루야. 아, 아. 깼다. 프레디의 피자 가게 쓰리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